맞서는 전북현대 최강희 감독이 이끌고 있죠. 권순태 골키퍼입니다. 이주영, 조성환, 윌킨슨, 김기희, 2호, 이재성, 그리고 에닝요, 레오나르도, 한교원, 최전방에는 에두입니다. 자, 두 팀의 전반전 45분 출발했습니다. 왼쪽이 전북현대 그리고 오른쪽이 홈팀 인천 유나이티드입니다.
네, 인천이 홈에서 전북을 상대하긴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는 수비에 신경을 많이 쓰면서 빠른 역습으로 공격을 전개할 거예요.
네, 성으로 이어지기도 쉽고요. 오른쪽 전환시켜줬습니다. 논스톱 패스 흘려주고 돌아가는 콤비 플레이. 에닝요 위쪽으로 뜹니다.
오, 확실히 전북 무섭죠?
네, 전북현대의 공격 라인 부근에서 패스 플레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헤딩으로 내려놨습니다. 오른발 곧바로 갖다 대봤지만 위쪽으로 뜨고 맙니다.
오, 자신감이 있나요?
아, 에닝요였죠?
40대 감독들이 공격적인 전술을 구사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매우 높죠.
네, 에닝요가 올려줬고 헤딩!
오! 자, 이것이 살짝 빗나가네요.
빗나갑니다. 아, 자, 이번에 헤딩 슈팅 코너킥 잘 올라왔고요.
네. 지금 이 상황에서 조급함을 느껴야 되는 쪽은 인천인데 전북이 조급함을 느끼고 있어요.
네, 에닝요의 크로스 넘어졌는데요.
오, 자, 지금 몸싸움하는 과정에서 에두가 쓰러졌는데 지금도 정당한 몸싸움으로 봤죠.
네, 파울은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이쪽으로 뺐죠. 이재성 골문 정면 쪽입니다. 넣어줬습니다. 한교원, 한교원 옆그물을 칩니다.
오! 자, 인대 부상에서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은 김용환 선수마저 투입을 한 것이거든요.
네,
오, 열리나요?
패스 끊었습니다. 박스 안쪽까지 이승현.
자, 지금은 유현 골키퍼가 워낙에 잘 나왔네요.
네, 자, 계속되는 공격. 에닝요의 크로스 유현이 잡습니다.
제가 단순하게 가는 게 좋다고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 이제는 숫자 우위에 있거든요.
네,
단순하게 가는 것도 좋지만 중앙 쪽에서 무언가 만들 필요성도 있어요.
아, 이동국이 역시 한번 발리를 시도해봤습니다.
네.
자, 전방 쪽으로 패스 머리로 끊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하거든요.
에두인데요. 오른쪽으로 연결이 일단은 됐습니다. 왼발 슛 막아냅니다.
슈팅이에요! 네.
유현의 선방.
유현 마지막 순간에는 유현 골키퍼가 있었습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한번 보세요. 차분하게 인사이드로 처리하지 않습니까? 근데 마지막 순간에 놓친다는 얘기가 될 수 있거든요.
네, 왼쪽에서 이주영의 크로스가 배달이 됐습니다. 이동국!
자, 네, 터닝 슈팅인데요.
이동국의 터닝 슈팅 힘이 실리지 않았습니다.
아직 있어요.
이번엔 오른발 크로스입니다. 유현의 펀칭!
자, 있어요.
이동국 뒤쪽으로 내줬고요.
자, 네.
에닝요가 주춤주춤 뒤쪽으로 케빈이 역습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휘슬을 울렸습니다. 경기 종료. 스코어 0대0 인천 유나이티드가 전북을 불러들여서 승점 1점을 가져갑니다.
네.